아담이 범죄한 이후부터 인간들은 지금까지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살아왔습니다. 그 결과 인간의 역사는 미움과 시기, 파멸과 고통, 상처와 슬픔으로 얼룩졌고 어둠의 자식으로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어둠은 이제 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주 만물의 창조자이시며 인간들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인간들에게 약속하신 메시아를 보내실 준비를 하고 계셨습니다.
하늘의 모든 천사들은 들으라. 세상을 구원하실 메시아를 이제 보내실 것이다. 메시아는 땅을 회복하실 것이며 하나님께서 잃었던 자식을 다시 찾을 것이며 인간의 역사는 이제 새롭게 다시 태어날 것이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는 한없는 구원을 베푸시는 자시니라.
얘들아, 얘들아, 하나님께서 세상에 누굴 메시아를 보내실까?
그건 아무도 몰라. 하나님만이 아시는 일이니까.
내 생각엔 아브라함과 같이 순종적인 사람을 보내실 것 같아.
난 모세와 같이 지도력을 갖춘 사람일 것 같아.
아니야. 다윗 왕처럼 용맹한 사람일 거야.
아니야. 인간들은 말을 잘 안 들으니까 삼손처럼 일단 목소리가 크고 힘이 세야 한다니까.
아니야, 아브라함이야.
모세야.
다윗이라니까.
삼손이라도?
좋아, 그럼 우리 가브리엘에게 한번 물어보자.
가브리엘은 알고 있을까?
알고 있을지도 몰라. 가브리엘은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서 보시는 천사잖아. 어, 저기 가브리엘이 온다.
가브리엘!
무슨 일이지?
하나님께서 세상에 누굴 보내시나요?
그게 무슨 말이지?
메시아요. 세상을 구원하실 메시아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누굴 보내시든 우리가 무슨 상관이지?
그래도 때가 때이니만큼 우리가 알아야.
우리가 누구지?
천사죠!
천사는 무슨 일을 하지?
하나님을 섬기고 수종드는 일을 하지요.
그 외에 또 무슨 일을 하지? 우린 하나님의 일을 심부름하는 천사야. 그 외에 맡겨진 일은 없어. 그러니 괜한 일에 관심 갖지 말고 맡은 일에나 열심히 순종하란 말이야. 내 말에 명심해.
예.
괜히 오버하다가 루시퍼처럼 지옥으로 쫓겨날 수가 있어.
하나님께서 세상에 보내실 메시아가 바로 다름 아닌 하나님의 아들이란 사실을 전 차마 천사들에게 알릴 수 없었습니다. 만일 그 사실을 알게 되면 이곳은 아마 한동안 큰 충격에서 헤어나지 못할 겁니다. 왜냐고요? 메시아는 사람들의 더러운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어야 할 하나님의 제물이라는 건 우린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요. 그 제물의 주인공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니. 하지만 곧 모두 알게 되겠죠? 우린 메시아의 탄생을 준비해야 하니까요. 천사는 하나님의 크고 깊으신 생각을 감히 헤아릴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명령을 절대로 거역하지 못합니다. 다만 저에게 작은 바람이 있다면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은혜를 알아주길 바랄 뿐입니다.
천사들은 역사적인 탄생을 준비하느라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메시아가 하나님의 아들이란 사실을 알고부턴 더욱 심혈을 기울이고 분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사건임에 틀림이 없었으니까요.
조명! 조명! 별은 어떻게 됐어?
여기요. 가장 밝은 별로 따왔는데 밝기도 좋고 수명도 오래가서 메시아를 아주 럭셔리하게 비춰줄 것입니다. 어때요? 괜찮죠?
약해, 약해.
이것도 마음에 안 들어요?
좀 더 커야겠어.
요즘 잘 나가는 별인데.
우리가 볼 게 아니잖아. 사람들이 메시아를 한눈에 볼 수 있어야 한다고. 다시 찾아봐. 소품! 소품! 어떻게 된 거야? 새로운 신제도는 없어? 연구 좀 해봐.
가브리엘, 의상 좀 봐주세요. 왕 컨셉이 나을까요? 아니면 제사장? 아니면 선지자?
다 묶어서 세 개의 이미지가 다 들어가 있는 의상을 만들어봐. 자, 자, 얼마 안 남았어.
하늘은 바쁘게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메시아의 탄생을 성공적으로 이끌기 위해 모든 지혜를 모아 준비하고 있었지요. 하지만 이곳과는 대조적으로 땅은 여전히 고요했습니다. 사람들은 이곳의 천사들과는 달리 메시아를 맞을 준비를 전혀 하지 않았죠. 누구를 위한 메시아인지 이해가 안 갈 정도로 사람들은 너무나도 무심했습니다. 하지만 그들도 곧 우리처럼 준비하겠죠. 메시아가 누구인지를 안다면 말이죠.
아참, 음악! 가장 중요한 찬양을 점검 안 했군. 저기군. 음악은 잘 준비되고 있겠지?
영감이 떠오르질 않아.
그거야말로 정말 이상한데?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찬양 인도자께서 영감이 떠오르지 않는다니 지혜 천사답지 않는 말이군.
나도 모르겠어. 이런 적이 없었거든. 어떤 찬양을 준비해야 할지 모르겠어.
이해해. 이 일이 보통 큰일이야? 아무래도 부담이 되겠지. 천천히 준비해. 아직은 시간이 있어. 기대할게.
우리의 생각처럼 그리 화려하지만은 않아. 그렇다고 성대하지도 않아. 하지만 가장 거룩하고 진실해. 왜일까?
천사들은 당연히 그분의 탄생은 남달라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모든 천사들도 당연히 그렇게 알고 있었죠. 하지만 그건 천사들의 착각이었습니다. 예상은 보기 좋게 빗나갔습니다.
조명,
준비됐습니다.
무대,
오케이.
의상,
준비 끝.
소품.
이상무.
좋아. 한치의 오차도 절대 용납하지 않는다. 모두 스탠바이.
천사들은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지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명령은 좀처럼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이 방법이 아니었나 봅니다.
뭐래요? 시작하래요?
모두 철수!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철수하란 말이야. 내 말 안 들려?
아니, 왜요? 뭐가 잘못됐나요? 준비가 덜 된 건가요?
메시아는 하늘에서 안 내려오신단다.
말도 안 돼. 이건 신의 모독이야. 어떻게 이런 일을 믿을 수 없어, 가브리엘.
난 지금 마리아란 처녀를 찾아가야 해. 메시아가 그녀의 몸에서 나신다는 사실을 빨리 전해야 해. 믿든 안 믿든 이 사실을 사람들에게 알려야 해.
주님, 착한 요셉과 결혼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 당신은 누구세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마리아야, 주께서 항상 너와 함께 하시니 평안할지어다.
누구시기에 저에게 이런 인사를 하시나요?
마리아여, 두려워하지 말아라. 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아직 결혼도 하지 않았고 더구나 남자 옆에 가보지도 못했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저는 요셉과 결혼할 예정이라고요. 그런데 어떻게 그런 일이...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그래도
마리아야, 네 친척인 엘리사벳도 아이를 낳을 수 없을 정도로 늙었지만 하나님께서 잉태하게 하시지 않았느냐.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할 일이 없단다.
하나님의 뜻이 그러신다면 말씀대로 이루어지리이다.
아기 예수께서 이제 곧 탄생하실 텐데 어떤 곡으로 경배해야 할지 걱정이야. 하나님께서 왜 나의 생각을 막으시는지 모르겠단 말이야. 탄생의 모습을 그려볼 수 있다면 참 좋을 텐데. 가브리엘, 아기 예수께서 탄생하실 날이 얼마나 남은 거야?
마리아와 요셉이 베들레헴에 도착했으니 이제 곧 나시겠지. 사람의 시간으로 하루도 채 안 남았어.
사람들은 좋겠다. 이제 무거운 죄의 짐을 벗어버릴 수 있게 되었으니 말이야. 하늘엔 영광, 땅 위엔 평화가 내려지는 잊지 못할 순간이 될 거야. 특히 사람들에겐 영원히 기억되는 날로 남겠지.
그래야겠지? 하지만 문제가 생겼어.
무슨 문제?
이 날을 영원히 기억해야 할 사람들이 좀처럼 나오질 않아. 이러다가 축하객 하나 없는 잔치가 돼버리겠어.
걱정하지 마. 사람들이 없어도 하늘의 해와 달과 별이 그 분을 환히 비춰줄 것이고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자연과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그 분의 나심을 노래할 거야.
하지만 정작 그분의 은혜를 입은 자들은 사람이야. 사람들이라고. 하나님께서 그 누구보다 사람들의 환영을 받으면서 당신의 아들이 태어나길 원하신다고.
조금 더 기다려보자. 이날을 손꼽아 기다려온 사람이 있을 거야.
과연 그럴까?
어디가?
사람들 찾아봐야지. 한 사람이라도 더 찾아봐야지. 어떻게 됐어? 방 잡았어?
방이 없어서 마구간으로 가셨답니다.
뭐?
비어있는 방이 하나도 없대요.
마구간에서 탄생하신대요.
그래도 이분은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사람들을 위해 세상에 오신 분이야. 사람들을 위해 오신 분을 사람들이 내어쫓다니.
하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외면하리라는 것을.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을 사람에게 보냈습니다. 왜? 왜 그렇게 하셨죠? 이래도 이런 상황에도 태어나게 하실 건가요?
드디어 예수님이 태어나셨습니다. 누추한 외양간에서 태어나셨죠.
이렇게 해서 사람 없이 첫 번째 성탄을 맞았습니다. 하지만 전 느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사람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사람들도 곧 알게 됐겠죠. 이후로 사람들은 이날을 기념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한 번도 실패하지 않았으니까요.
목자와 동방박사들은 이렇게 그 작은 마구간에서 아기 예수님을 만나고 탄생하심을 진심으로 축하했어요. 그리고 동방박사들은 예물을 드렸는데 무엇인지 아세요? 그래요. 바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었어요. 자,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찾아오신 예수님은 이렇게 탄생하셨어요. 한편 시끌시끌한 곳이 생겼습니다.
대왕마마 큰일 났습니다. 온 예루살렘에 메시아가 태어났다는 소문이 쫙 펴졌습니다.
무엇이라고? 기어코 메시아가 태어났다고? 그놈이 어디사는 누구냐?
누군지는 모르지만 베들레헴에서 태어났다고들 합니다.
그렇다면 그때 동방박사들의 말이 사실이란 말인가? 그런데 그자들은 왜 다시 안 왔지?
그자들은 모두 그냥 그들 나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괘씸한 놈들, 이놈들을 어떻게 하지? 여봐라, 그 메시아라는 애놈을 당장 잡아들여라.
글쎄 그게 누군지 알 수가 없습니다. 소문들이 제각각 다르고 괴상해서요. 글쎄 날개가 달려 날아다닌다더니 눈이 세 개라서 귀신도 보인다더니 낳자마자 뛰어다닌다기도 하고 사람들이 볼 때마다 얼굴이 변하여 누군지 알 수가 없다고 합니다.
듣기 싫다! 그때 동방박사들이 별이 나타난 때가 언제라고 했더냐?
지금부터 2년쯤 되었다고 했습니다.
군인들을 베들레헴과 그 인근 마을로 보내어 2살 이하의 사내아이를 하나도 남기지 말고 모두 죽이도록 해라.
모두 다요?
그래, 모두 죽여!
좋아 좋아, 모두 죽여.
이리하여 베들레헴에는 2살 이하의 아기들이 모두 무참히 살해되었습니다. 그 뒤 얼마 못되어 헤롯은 70세 때에 악창으로 내장이 썩어 비참하게 죽었다고 전해옵니다. 또한 헤롯이 죽은 후 요셉과 마리아는 어린 예수를 데리고 나사렛으로 돌아가므로 주님의 호칭이 나사렛 예수님이 되었습니다. 베들레헴에 아기가 태어난 지 33년이 지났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에서 아주 아주 많은 일들을 하고 계셨습니다. 죽은 나사로가 무덤에서 걸어나오고 어린 소녀가 일어나 걸어가고 소경들이 눈을 뜨고 물이 변하여 포도주로 변하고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자그마치 5,000명을 먹이시고 귀신은 나가고 병은 고침받고 죽은 사람은 살아나고 물 위를 걸으시고 아주 아주 많은 일들을 하고 계셨습니다.
우와, 역시 우리 예수님이 짱이야.
맞아, 맞아. 예수님이 최고야, 최고.
그런데 요즘 상황이 별로 안 좋다는 소문이 있어.
안 좋다는 소문? 그게 뭔데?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부쩍 늘고 있대. 그래서 많은 핍박을 받으신다는데.
예수님이 무슨 잘못을 하셨다고. 아니, 사람들 왜 그래?
그러게, 누구 때문에 우리 예수님이 내려가신 건데? 너무해!
얘들아, 얘들아, 큰일 났어, 큰일.
왜? 무슨 일인데?
예수님이 잡히셨대.
뭐?
누구한테?
왜?
아, 몰라, 몰라. 자세한 건 잘 모르겠는데 십자가에 달리신다고 다들 난리야.
뭐? 그게 사실이야?
자, 자, 여기서 이럴 게 아니라 우리가 가보자.
그래, 어서 가보자.
예수, 왜 이리 꾸물거려? 빨리 걸어라.
뭐 하는 거냐? 우리말을 못 알아듣나? 빨리 걸으랬잖아.
자칭 하나님의 아들이란 자가 십자가 하나 못 들어?
일어나라, 빨리 일어나라.
빨리 걸어라. 너는 어서 죽어야 해. 그래야 아버지께 빨리 가지 않겠나?
그래, 빨리 가자. 내가 너를 못 박아주지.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예수, 니까짓 것이 뭘 한다고 떠들고 다녀?
저 위대한 대제사장님들도 가만히 있는데 네가 뭘 한다고 떠들고 다녀?
빨리 가자. 이 거짓 선지자야, 네 아버지가 하나님이라면 도와달라 해보시지.
위선자 예수 들으라. 내 아버지 하나님을 믿느니 차라리 로마의 황제를 믿겠다.
보라, 황제의 힘이 미치지 않는 곳이 있는가?
빨리 가자.
예수 같은 죄인은 십자가에 못 박아야 돼.
너는 로마를 우롱했으니 못 박혀도 마땅해.
못 박아라! 못 박아라!
<laughs> 드디어 성공이야. 이젠 예수가 죽으면 끝이야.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보라, 내 어머니라. 내가 목마르다. 다 이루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지요. 예, 처음에 우리가 죄인일 때는 그러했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그것은 죄에 마땅한 대가를 지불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바로 죽음이지요. 사탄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자신이 승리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십자가로 자신의 사랑을 증명하신 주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사랑은 죽음보다 강하기 때문입니다.